안녕하세요. 모든 꿀팁을 공유하는 여러분의 랜선 코치 스마트 서포터 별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정승익 선생님 강의를 같이 들을 분들을 모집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들으려고 하는 강의는 이비에스의 개념 잡는 대박 노트예요. 선생님은 이걸 줄여서 개대박 노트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이름부터 너무 끌리는 강의였어요. 저는 사실 영어로 읽고 듣고 말하고 쓰는 게 어느 정도는 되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한 번도 문법에 대해서 다시 공부를 한 적이 없었어요. 대학생 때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토익이나 토플, 아이엘츠 시험을 본 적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문법을 다시 공부한 적이 없고 문법에 관련된 문제가 나와도 감으로 때려 맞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맞췄어도 그게 왜 그런지 설명을 못하는, 그리고 문법 기초가 좀 약한 그런 상태입니다. 저의 영어 실력을 가장 잘 아는 분에게 답정너 질문을 드렸어요. 영어 기초 문법부터 다시 공부할 필요가 있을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예상한 대답은 기초까지는 안 해도 되겠지만 모르는 부분, 헷갈리는 부분은 다시 공부를 해봐라 이렇게 대답하실 줄 알았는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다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동시에 기초가 없는데 어떻게 발전이 있겠냐는 명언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정승익 선생님의 이비에스 강의를 듣기로 결심을 했어요. 이 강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비에스아이 홈페이지에 가셔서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직접 이비에스아이에서 제일 쉬운 강좌라고 소개를 해주시고요. 구성은 이렇게 세 단계로 되어 있다고 또 설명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교재를 한번 훑어봤는데 교재를 굉장히 잘 만드셨더라고요. 스터디를 어떻게 같이 진행할 건지도 이야기해 드릴게요. 강의가 총 삼십 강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세 강의씩 들어서 총 십 주 안에 끝내는 게 목표고요. 모두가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강의를 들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각자 본인이 편한 요일과 시간을 정하고 수강 후에 인증하는 방식으로 같이 공부를 할 거예요. 교재 복습이나 단어 공부에 대해서도 서로 인증을 할 생각이고 가능하다면 가끔 제가 시험지를 만들어서 시험을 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스터디를 하는 장소는 오픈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카페가 될 예정이고요. 스터디를 같이 할 분들이 정해지면 이런 부분들을 더 세세하게 한 번 더 정하려고 합니다. 같이 인강을 들었을 때 어떤 장점이 있을지도 얘기해 볼게요. 먼저 인강은 정말 자발적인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 과외나 학원은 시간이 정해져 있고 내가 그때 가야 하는데 인강은 내가 그 사이트에 스스로 접속해서 스스로 강의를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장점도 있지만 끝까지 완강을 하기가 힘들 수 있어요. 함께 듣고 인증하면서 들으면 완강을 할 확률이 훨씬 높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자격증 있는 전문 코치예요. 과외도 오래 했었고 학습 코칭도 오래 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생기시면 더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어려운 질문에는 대답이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수준만 아니라면 어느 정도 공부하시다 궁금하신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총 삼십 강을 계속 같이 인증하면서 듣게 되면 저랑 좀 친해지실 수도 있겠죠? 신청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나이나 학년은 상관없고요. 공부하겠다는 의지만 있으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이런 스터디를 진행하는 이유는 저도 강의를 끝까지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고, 이 영상에 참여한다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텐데 그 링크를 타고 가시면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으세요. 신청서를 받는데 댓글을 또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 누락되는 게 있을까봐 두 번 확인하려고 부탁드리는 거고요. 오 일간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는 소규모로 진행할 생각이거든요. 그런데 아주 혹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신청을 하시면 선착순으로 자를게요. 영어 문법 기초를 다지고 싶은 분들, 그런데 혼자 인강을 끝까지 완강할 자신이 없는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